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최근 중동이 정말 심각합니다. 언론에서도 확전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결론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전은 없고 그리고 시월 안에 모든 것이 정리될 것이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이란의 상황입니다. 이란 같은 경우에는 경제 상황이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전쟁을 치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최근에 방어권 행사만 했다, 이스라엘이 추가 보복이 없다고 하면은 우리 이대로 끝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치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미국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확전이 된다? 그렇게 되면 대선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월 안에는 모든 것을 정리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상황이 계속적으로 이어진다고 하면 우리는 리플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런 대응 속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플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죠. 자, 리플 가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리플 팔백오 원이 정말 중요한 지지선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서 심리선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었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굉장히 횡보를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팔백오 원을 깨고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이내 다시 한번 이, 삼 일 안에는 팔백오 원을 회복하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리플이 십억 개 엑스알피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죠. 자, 구월 일일에도 리플이 이렇게 발행을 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음봉을 보였었고 다음날 그냥 회복을 했어요. 근데 중간에 전체적인 흐름, 대외적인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이렇게 급락하는 그런 패턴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내 다시 회복을 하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월 일일자로 이렇게 장중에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지만 이내 밀려 내려왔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한번 양봉을 세우면서 버텨주고 있죠. 팔백오 원 버텨주고 있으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하려고 하는, 반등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구월 초의 그 상황과 전혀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리플 임원이 싱가포르 리플 기반 암호화폐 결제 플로우 오십 퍼센트 이상을 처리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두바이 금융서비스청 승인을 획득했다. 블록체인 결제 첫 사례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인도의 오일 관련해서 결제를 하는 그런 것을 만들어냈다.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호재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왜 리플이 계속적으로 눌림을 받고 있느냐? 이건 에스이씨와의 소송, 항소 부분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시월 칠일까지는 계속적으로 눌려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팔백오 원까지도 빠질 수 있겠지만 팔백오 원에서는 잘 지켜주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일시적으로 팔백오 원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조금 흐름을 안 좋게 만들 수도 있지만 다시 이, 삼 일 안에는 다시 한번 팔백오 원 쪽으로 올려놓는 그런 흐름을 가진다고 하면 분명히 고래들이 들어와서 이거 진짜 여기서 입적 벌리고 받아먹는 그런 수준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그렇습니다. 저 엑스알피 미결제 약정이 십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호재거리도 있죠. 여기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미결제 약정 증가와 가격 상승은 새로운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고 있음을 가리킨다. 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발행을 했죠. 그러나 아직 거래는 되고 있지 않지만 상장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으로 된다고 하면 분명히 리플에게는 호재거리일 수밖에 없다. 이런 호재거리들을 다 밑에다 묻어두고 있습니다. 억누르고 있는 거예요. 시월 칠일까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왜? 계속적으로 무슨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까? 항소 기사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더 불안하죠. 그렇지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항소 없다. 그리고 항소가 있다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지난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고, 그리고 지금까지 눌렸던 것들 모두 다 가격으로 그리고 돈으로 보상할 것이다. 이런 말씀도 드렸죠. 지금 제 생각과 여러분 생각이 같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이 지난 전체적으로 보면은, 자, 리플이 고래 매수세로 거래량 급증하면서 일 달러 돌파를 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보면은 최근 고래들은 단일 거래에서 삼억 팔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매수를 했습니다. 이것은 미래에 대한 강한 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심훈의 심리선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매수 신호를 보이고 난 후에 급등의 패턴이 아니라 이런 횡보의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것은 뭐냐면 누군가는 매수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전에 제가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럴 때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는 단기적으로 들어오는 고래들, 작게 먹으려고 짧게 단시간에 수익을 챙기려고 하는 그런 고래들이 들어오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란 거예요. 고래 매수 후에 전혀 이탈이 없다. 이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기준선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 하면은 여기서는 고래들이 이탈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그런 흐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리플 지금 현재 팔백오 원만 제대로 지켜주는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계속적으로 보유하셔야 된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깬다고 해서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월 칠일까지는 어쩔 수 없는 눌림의 흐름, 그 흐름은 여러분 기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이겨내셔야 된다. 어쩔 수 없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그 흐름만 잘 넘기시면 이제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확실성이 되기 때문에 아래쪽에 묻혀 있었던 호재거리들이 부각이 되면서 리플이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보면은 우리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리플 사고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습니다. 추적을 하다 보니까 어디서 고래가 사는지, 어디서 고래가 매도하는지 그 부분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심훈의 심리선에서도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최근에 흐름을 보면 이렇습니다. 엑스알피 이티에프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이티에프가 이루어진다는 건 아닙니다. 물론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렇지만 지금 신청을 해놓은 상황이다. 비트와이즈에서 이렇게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해 놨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단기적은 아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든지 이야기가 나올 것이고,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온다면 그때는 아예 폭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엑스알피 관련해서 지금 현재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니까 야, 이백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차트상에 여러 가지 흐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점, 그리고 그날의 단기적인 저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니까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가고 있더라. 지지를 단단히 받아주고 있더라. 그래서 이 전문가는 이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리플이 계속적으로 눌려있는 그런 부분, 그 부분만 해소된다고 하면은 아래쪽에 있었던 그 호재거리들이 분명히 하나둘씩 튀어나오면서 리플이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겁니다. 뭐 삼각형 패턴이 지금 현재 똑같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일 차적으로 상승하니까 여기까지 상승을 하더라. 이번에도 그런 구간에 위치해 있다. 그러면 상승할 때는 여기까지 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상승의 초입기에 있는데 여기에서 다른 생각 가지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신규로 들어오셨다. 지금 많이 눌리고 있다. 야, 이거 올라간다고 했는데, 그리고 금리 인하도 했는데 여기서 올라가야지 왜 이러고 있느냐. 고민하시지 마시고, 매도에 대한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은 시월 칠일까지는 조금 기다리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에스이씨 관련해서 여기서 항소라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육십 대 사십. 자, 항소를 할 수 있는 에스이씨 내부에서 항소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항소를 안 한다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내부적으로 토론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결정이 안 된 것 같아요. 육십 대 사십이기 때문에 그래 항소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하지만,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항소한 이후에 에스이씨가 더 얻을 수 있는 게 있느냐, 일 심보다 더 얻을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면은 분명히 에스이씨에게는 이득이 되겠지만, 그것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나온다고 하면 진짜 에스이씨 암호화폐 시장 관련해서 특히 리플에 대해서는 딴지를 걸 수 있는 그런 것은 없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득보다 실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항소보다는 그냥 이대로 묻어서 가는 거, 이것을 더 저는 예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육십 대 사십이긴 하지만 명확히 이게 내부적으로 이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어떻게 바뀌어질지 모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들은 살펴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육십 대 사십이기 때문에 아, 좀 불안한데 이런 생각 가지실 필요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는 팔백오 원대에서 계속적으로 지켜준다고 하면은, 이제는 팔백오 원대에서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은 여러분 분명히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한 가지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매도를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물량을 늘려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지금이 그 기회다. 시월 칠일까지 서서히 물량을 늘려가시다가 시월 칠일이 지나서 항소가 없는 게 확실해지게 되면 그때는 정말 강하게 여러분 매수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내 시드머니가 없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월 일일 날부터 이런 말씀 드렸죠. 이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십사 일째 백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에 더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이십육 일 만에 백삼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제가 이 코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이 일억 투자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억 삼천육백만 원이에요. 이거 가지고 여러분 리플 얼마나 많이 살 수 있습니까? 물량 최대한대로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급등이 오고 폭등이 왔을 때 여러분 수익 어마어마하겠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코인이었습니다. 십사 일 만에 이십구 퍼센트 상승했죠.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십육 일 만에 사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야, 이거 진짜 여러분이 자, 일억 투자했으면 일억 사천백만 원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사천백만 원 가지고 리플 더 늘릴 수 있었겠죠. 그러면 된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작했죠. 사 일 만에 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육 일 만에 십구 퍼센트 상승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억 원 투자했다. 일억 천구백만 원 됐습니다. 천구백만 원 가지고 리플 얼마나 많이 살 수 있습니까? 물량을 이렇게 늘려갈 수 있는 거예요. 시드머니가 적다고 이거 가지고 리플에 몰빵하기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일억 원 빼놓고 천구백만 원 가지고 또 사십시오. 그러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너무나 많이 올라서 나는 살 수 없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월 일일부터 상승하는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한 달에 삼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이 예상하는 코인, 제가 이전에 삼백 퍼센트 상승하는 그 구간과 지금의 구간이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고래들도 똑같은 시기에 똑같이 들어오고 있고 일 차 상승 후에 한번 조정 주고 이 차 상승에 초입기 들었다, 이런 말씀 드렸죠. 그러면서 전고점을 뚫고 있다. 뚫고 있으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을 하는 그런 흐름을 지금 현재 보이고 있다 이거예요. 이틀 만에 칠 점 칠 퍼센트 상승밖에 안 했습니다. 지금이 매수의 적기입니다. 여러분, 일 차, 이 차, 삼 차 코인까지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 며칠 되지 않았는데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거 여러분 보셨죠? 의심이 드십니까? 앞서 올라가셔가지고 그 차트들 전체적으로 정지시켜 놓고 확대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왼쪽의 차트와 오른쪽의 차트가 같은지 다른지. 자, 이 코인 이틀 만에 지금 칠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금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 보이시죠? 여기서 다시 한번 튀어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가질 거란 말입니다. 왜? 전체적인 시장이 약간 밀리기 때문에 같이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전고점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서 봤던 코인과 같이 이십사 일, 이십육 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코인입니다. 삼십 일 만에 삼백 퍼센트 예상하는 코인, 지난번의 흐름과 똑같은 코인, 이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이팔사 일오이사로 삼 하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시월 중 세 배 급등 예상 코인 공일공 팔이팔사 일오이사로 문자 삼 하고 주시, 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 심훈의 쿠키 영상 바로 이어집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쿠키 영상이라 해서 별다른 건 아닙니다. 심훈의 경제티비가 이 개월 만에 구독자 수가 칠백 명이 넘어섰습니다. 오백 분이 넘어서고 나서 제가 쓴 암호화폐 입문서 이벤트 후에 따로 홍보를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셔서 저도 놀랐습니다. 자, 제 채널에는 암호화폐 전반적인 이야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시바이누 등등 우리가 좋아하는 코인 위주로 구성을 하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다른 코인을 가지고 계신다면 댓글에 코인 이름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채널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이렇게 개인 채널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으니까 이곳만 클릭하시면 언제든지 여러분 자유롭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이 심훈이 여러분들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중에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천 명 이벤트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